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9장 1절로 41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네.
오후 예배도 큰 은혜 받으시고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임하심으로 사도행전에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제 사도행전의 모든 그 성도들의 삶이 시작되는 모습이 사도행전 1장에 나왔듯이 사도행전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을 그린 겁니다. 사실적으로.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은 그때만 사도행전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도 사도행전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고 우리가 느끼며 살아간다면 참 큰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도행전이 28장까지 있는데 29장을 바로 나의 신앙의 고백으로 기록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아볼로가 이제 고린도 교회에 있을 때 아볼로가 누구한테 교육을 받았어요? 바로 저번 주에 얘기했죠. 누구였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한테 교육을 받았어요. 성령이 있음을 알지도 못했던 그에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로 말미암아서 그가 성령을 체험합니다. 이제 그 성령을 체험하고 나서 고린도에 이제 거하고 있었어요. 그때 바울이 이제 그를 만나서 함께 이제 복음을 막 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성령이 계신 것도 알지 못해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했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모든 일이 된다는 것을 몰랐던 거죠. 요즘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성령이 있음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령을 받은 것지도 모르고 성령이 어떻게 나를 인도하시는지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에도 성도 중에 있다는 거예요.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죠. 왜냐하면 성령에 감동되지 않으면 성령에 감동된 말씀이 믿어지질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믿어져야 되는데 믿어지질 않아요. 육신으로는 조금 이롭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내 영혼이 믿어지질 않아요. 그럼 오래가질 못해요. 이런 사람이 되지 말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못하면은요, 어찌 보면 우리의 마지막이 그렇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성령에 취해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께 늘 물어보며 살아가야 됩니다.
아멘.
예배 가운데도 성령님 말씀해 주십시오. 성령님 나를 새롭게 해 주십시오. 오늘 오후 시간 되니까 졸졸 입네요.
아멘.
나를 졸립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인격적인 성령님께 간구할 때 성령께서는 만져주시고 새롭게 해주셔서 우리를 은혜 받는 자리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19장 전체의 본문은 성령 세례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첫 번째는 회개의 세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회개의 세례와 성령 세례는 다릅니다, 여러분요. 성령 세례는 계속해서 우리를 성령으로 감동해서 성령 충만하게 하는 것이고, 회개의 세례는 딱 한 번만 받으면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 회개의 영이, 예, 그렇죠. 회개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를 늘 회개케 만드는, 우리가 죄를 진다든가 잘못됐을 때 우리를 회개케 만드는 그 영이, 그게 뭐 하나님의 영이죠. 진리의 영이시고요. 그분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또 다른 말로 바꾸면 회개하지 않으면 거룩하신 성령이 임하시지 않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성령께서는 우리가 깨끗해야 돼요. 그러면 깨끗하다는 거는 우리가 도덕적으로 뭐 수양을 한다든가 뭘 해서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고 깨끗함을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다 고백해야 되는 거죠. 이게 바로 회개의 세례입니다. 이 세례를 받은 여러분들 다 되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한번 물어볼까요? 예, 성령 세례를 아직 받지 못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세요? 난 지금 아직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한 것 같아요. 창피해서 술을 안 드시나? 네, 좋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아야 돼요. 우리는 이 시대에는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야 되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성령 세례를 받지 않으면 신앙생활 모든 삶이 피폐해져 갑니다. 피폐해져 간다는 얘기가 알죠? 피폐해져 간다는 얘기를 쉽게 말하면 푸른 잔디가 있는데요. 그 잔디가 맨 처음에는 너무너무 푸릇푸릇 이쁘더니만 이게 점점 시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농약을 줬어요, 한번. 그랬더니 농약을 줬더니만 더 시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럼 이게 잘못됐나? 그래갖고 시들어가는 그 잔디를 조금씩 뜯어냈어요. 아, 그랬더니 더 죽어가는 거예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잔디가 다 뜯어져가지고. 그래갖고 이걸 어떻게 할까? 그러다가 결국은 그 잔디까지도 다 죽여버려요. 이게 바로 피폐되어져가는 우리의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처음에는 잔디가 하나 있다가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로 잔디밭이 꽉 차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 예, 이게 바로 성령 받은 자의 모습이에요. 아멘. 우리는 성령 받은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옆 오늘 2절로 7절을 보게 되면은요, 성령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딱 나와요. 거기 보니까 그 이후에 3년간을 바울의 열정적인 그런 사역으로 말미암아 에베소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에베소라는 곳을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요, 어찌 보면 저기 저 신도시에 있는 저기 어디입니까? 서울에 있는 그 운동장 큰 데 있는 데가 어디죠? 상암 경기장. 예, 그런 옆에 쪽에 정도를 에베소라고 생각한다면 아마 조금 생각하기가 더 쉬울 거예요. 그래서 늘 사람들은요, 그 에베소 경기장에 모여가지고 세상을 즐기며 노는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지금도 거기 가보면은 막 가수들 공연하고 막 빙상장에서 막 이런 것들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잠실도 그렇고. 그랬듯이 그런 곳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 에베소라는 곳이 운동장이다 보니까 그 운동장을 갖다가 말이 뛰고 뭐 이런 것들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곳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가, 믿지 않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권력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유대인들이에요. 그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그 에베소 경기장으로 데려다가 그곳에서 사람이 사람을 죽이는 그런 경주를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요. 짐승이 짐승이 사람을 잡아먹는 그런 경주를 하는 거예요. 참, 이 얼마나 타락한 시대였습니까, 솔직히. 그렇죠? 사실은 근데 요즘도 눈에는 그렇게 안 보이지만 영적으로는요, 그런 지금 타락한 모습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그 시대나 지금이나 우리는 바로 내가 성령 충만받지 않으면은 정말 하나님께나 사람 앞에나 바로 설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성령 충만 받으셔서 성령님께 모든 걸 여쭤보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8절에서부터 20절까지는요, 바울에게 임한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 마술하는 사람들을 회심시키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 시절만 해도 마술하고 이런 것들로다가 해갖고 돈을 많이 벌어서 이제 막 이렇게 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이 이제 마술을 할 수가 없게 돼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성령 충만 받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데 뭐 그런 거에다가 신경 쓰며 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사도 바울을 갖다가, 야, 니네들이 그래가지고 우리 장사가 안 되거든. 이래갖고 고위층들한테 지금으로 말하면 고소한 거예요. 우리 장사 안 되게 한다고. 저기 앞에 있는 사람들 보고 뭐라고 그래요? 자기네 가게 갖고 있고 앞에 있는 사람들을 뭐라고, 노점상이잖아요. 쉽게 말해서 지금으로 말하면 저 노점상 같은 사도 바울과 저들 때문에 아유 우리 이 토백이들이 지금 장사가 안 됩니다 이러면서 노점상을 다 가두라고 지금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알지 못하니까 바울과 이 사람들을 전부 다 막 감옥에 가두고 이런 일이 발생되는 거예요. 참 지금 생각해 보면 그럴 수가 있을까 그러지만은요, 그 시대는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어렵고 힘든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을 갖다가 다 감옥에 집어넣고 그랬어요. 사실 이 시대에도 노점상 때문에 장사 안 된다고 고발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대요. 그래서 노점상들은 그래도 이해를 하는데 그 청년들의 일자리 만들어준다고 막 저번 정부에서 그런 거 있었잖아요. 이렇게 뭐 스낵카 만들어가지고 막 한 거. 이거를요, 왜 못하느냐? 기존의 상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고발하기 때문에 못한 거예요. 왜냐하면 저들 때문에 우리가 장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뭐 몇천만 원, 어떤 사람은 몇 억씩 투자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저 외국에 있는 태국이라든가 베트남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그 노점상이 쫙 있잖아요. 그죠? 그게 뭐 관광지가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막 거기 몰려와가지고 막 거기서 막 이렇게, 응? 물건도 사고 막 경기가 막 활성화되잖아요. 우리나라도 그런 곳을 한번 만들면 참 어떻겠나 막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아무튼 조금 다른 데로 경제적인 걸로 갔는데 영적인 것으로 다시 돌아온다면 이렇게 경제적인 논리에 의해서 영적인 사람들이 힘을 못 썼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으로 능력을 줘야 돼요.
아멘.
능력을 줘야 그 능력을 갖고 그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하심이 더 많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아멘.
오늘도 23절서부터 41절까지 보면은 은장색이라고 나와요. 그렇죠? 한번 볼까요? 23절. 그때쯤 되어 이 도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소동이 있었으니 즉 데마드리오라 하는 어떤 은장색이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어 직공들에게 적지 않은 벌이를 하게 하더니 이랬어요. 그러니까요, 은장색이라는 건요, 우상을 만드는 것을 만들어 가지고 이것을 파는 거예요. 관광지에서 이것을 많이 팔게 했는데 성령이 막 임하니까는요, 이런 장사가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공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직장을 잃어버릴 거 아니에요. 지금 말하면 노조 파업이 일어난 거예요.
<laughs> 막 복음을 전하는 예수 믿으라고 전도한 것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막 예수를 믿게 되니까 직장을 잃어버린 거예요. 우상을 숭배하는 우상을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직장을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 어느 정도의 성령의 충만함이 일어났음을 볼 수가 있겠죠. 그렇죠? 얼마나 성령 충만해갖고 예수 믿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랬겠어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 집사님이 어젯밤에 무지하게 묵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잠을 많이 못 주무셨네요. 정신을 못 차려요. 그냥. 그렇죠? 그래갖고 이런 역사가 막 일어나는 거예요. 얼마나 그 강력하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으면 직장이 문을 닫아버리냐고요. 만약에 우리 집사님 지금 다니는 직장이 갑자기 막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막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거기 모이셨던 많은 분들이 막 다 치료받아. 막 그래갖고 막 시내도 다 닫아버려. 그래갖고 다 태워놔야 되겠대야. 그래갖고 다 가버려. 그래갖고 막 들어올 사람이 없어. 그래갖고 직장을 잃어버렸어. 그럼 어떻게 될까?
아멘.
딴 데 또 가야지. 근데 딴 데도 그렇게 일어나고 있다니까. 그러면 어떻게 갈 데가 없는 거야. 그렇죠? 그건 좀 진짜 힘들 거예요. 그죠? 내 직업을 잃어버리고 내 모든 걸 잃어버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그런 현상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 정도로 성령의 역사심이 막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이거는 뭐 말로 표현이 안 될 정도죠. 한 지역에, 에베소라는 그 한 지역에 이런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는요, 놀라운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요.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성령 세례의 강력하심과 성령 받고 나타나는 그런 강력한 현상에 대해서 우리는 깊은 은혜 가운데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거를요, 꼭 그걸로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멘.
내가 성령 충만 받으면 내 가족들도 그렇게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성령 충만 받으면 내 있는 모든 곳곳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새롭게 변화될 수 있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특히 이 교회 내에서 우리가 성령 충만 받으면은요, 능히 모든 사람들이 다 왔을 때 성령 충만 받을 수 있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는 성도님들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 막 예배도 막 아멘 아멘 하면서 막 찬양하고 이렇게 해봐요. 새로 오신 분들이요, 거기 분위기에 맞춰서 막 그렇게 가는 거예요.
아멘.
근데 여러분들이 아멘도 안 해. 아, 하나님의 말씀은 알았사오나 내 육신이 연약해서 소망 못합니다, 이러고 앉아있으면요, 새로운 사람들이 뭔 생각을 했어요? 이거 은혜 못 받지 못해요. 어떤 봉파리가요, 교회를 갔는데 막 한마디로 말해서 교회 가면은 다 모든 사람들이 은혜 받는 줄 알았는데 모든 사람들이 그냥 꾸벅꾸벅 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자기가 할 일이 없어요. 그렇죠? 자기도 막 졸린 거예요. 그래서 막 자기는 억지로 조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진짜 졸려 조는데 자기는 억지로 조는 거야. 억지로 막. 그러니까 이제 친구가 물어봤대요. 친구야, 너 교회 가서 뭐 했어? 그랬더니만 자고 왔어. 그랬더니 그래서 <laughs> 왜 자고 왔는데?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그랬거든. 남들 잘 때 깨우면 안 된다고 그래서 나도 같이 잤어. 그랬더니 <laughs> 이렇게 되면 되겠어요, 우리가요. 그쵸? 예? 남 자는데 깨우면 안 된다고 같이 잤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우리 젊은 사람들은 안 돼. 그쵸? 자세가 나쁜 자세로 예배 드리는 것과 조는 것과는요, 천지차예요. 왜냐하면 이 졸립다는 거는요, 지금 내가 눈이 잠깐 감기잖아요. 그치? 그거는요, 약 한 20, 30분 전부터 비몽사모가 됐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지금 내가 눈이 감기고 있다는 거는요, 한 30분 전부터 지금 은혜를 못 받고 있었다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엄청난 거죠. 그죠? 차라리요, 졸릴 적에는 일어나서 예배를 드린다든가, 아니면 다리를 쭉 뻗고서나 앉아서 드린다든가, 이래갖고 졸립지 않게 하는 거. 이것도 하나의 지혜입니다, 여러분요. 갑자기 오늘 조는 거에 대해서. 자, 성령을 받았느냐 물어봐요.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성령을 받으셨습니까? 아멘.
아멘.
이렇게 물어봐요. 이렇게 다 알잖아요. 그렇죠? 성령을 내가 받았다고. 근데 여기 있는 사람은 성령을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그랬어요. 그냥 듣는 거로서 하고 있는 것도 몰랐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람들이 어찌 그들이 변화될 수 있겠습니까? 바울이 예수님을 나는 예수님께 예수님의 제자들을 쫙 바라보면서 지금 예수님이 가르쳤던 사람들이었고 예수님이 왔을 때 막 몰려다녔던 사람들이었고 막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물어볼 수밖에 없었죠. 왜? 예수님한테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성령도 같이 받았을 거라 생각을 했어요, 그들이. 그랬는데 막상 물어보니까는요, 말씀은 듣고 알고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는 건 아는데요, 성령에 대해서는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거기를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2년이 넘도록 그들에게 성령에 대해서 가르치고 체험하게 해서 그들을 통해서 저 유럽 쪽에 있는 많은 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전초기지로 만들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령은 인간의 인격과 지식을 무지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요, 성령은요, 우리의 지식이 임했을 때 그 지식에 맞춰서 하나님을 알게 해요.
만약에 지식을 전혀 몰라요. 그러면은요, 그 지식을 가르치는 자를 붙여줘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요즘 우리가 연인 모임하면서 이제 성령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내가 하루 만에 끝내려고 그랬더니 못했잖아요. 그렇죠? 왜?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한 과목을 지금 이틀째 하는데 성령 받는 게 그게 지금 두 과목이에요. 그럼 네 번 정도는 해야 성령에 대한 지식을 조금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 함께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랬더니 이제 다시 물어봐요. 그럼 너희는 무슨 세례를 받았냐? 물어봤더니, 아, 우리는 요한의 세례밖에는 못 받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건 물세례, 죄 씻음 받는 세례예요. 그 세례 외에는 우리는 세례를 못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 이들에게 성령의 세례를 받게 해야 되겠다. 사도 바울은 성령의 세례를 체험했잖아요. 다메섹 도상에서. 그렇죠? 다메섹 도상에서 성령 세례를 체험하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내가 아무것도 아닌 걸 알겠고 그 예수님을 정말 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충만한 은혜 가운데 임했다는 걸 자기가 알잖아요. 체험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에게도 내가 그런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내가 이들에게 성령 체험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는 아주 강력한 감동이 왔겠죠. 그래서 그는 발걸음을 다른 곳으로 가지 않고 그곳에서 그들에게 열심히 말씀을 전하면서 성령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성령 충만 받도록 그들을 양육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도 우리가 이제 나가서 복음을 전할 적이에요. 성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모릅니다. 그렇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요, 전도할 때요, 꼭 아는 거 몇 마디와 모르는 거를 가르쳐줘야 돼요. 아니, 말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사람은 호기심이 생겨요. 어? 그런 게 있었어? 어, 그래? 이래가지고 호기심을 느껴요. 근데 옛날에는 전도할 때 성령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했거든요. 오직 예수. 그러다가 어느 정도 단계 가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성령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성령을 체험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많아요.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성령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줘야 되는데 자기가 체험한 성령에 대해서 얘기를 해 주십시오. 그런 것들이요, 너무 큰 것만 얘기하려고 하지 말고요. 우리 삶 가운데, 여러분들 삶 가운데 그러잖아요. 제가 늘 물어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께. 성령님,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라고 하잖아요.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해서 내가 그렇게 했더니만은 와, 이런 일이 발생되더라. 와, 이렇게 좋은 일이 발생되더라. 이런 일이 해결되더라. 이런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오순절파인 저 여의도 순복음교회 집사님들이 바로 이 성령에 관해서 간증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전도가 잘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성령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성령에 관해서 체험을 하시고. 할렐루야.
예. 그러면서 오늘 계속해서 4절, 5절, 예, 6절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성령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이야기를 했느냐 봤더니 바울이 그들에게 이제 안수를 해요. 안수를 했더니 그들에게 100번 말했던 것보다도 더 확실한 성령을 그들이 받게 돼요. 할렐루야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성령 받은 자가 성령을 받게 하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성령을 주시기도 하지만 내가 성령을 받은 자가 손을 얹었을 때 그때 성령이 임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남들한테는 머리에 얹어서 평신도들이 하기에는 좀 그렇죠. 그러니까 자식들한테, 자녀들한테는 손을 얹어도 돼요. 부모의 권한으로. 그렇죠. 손을 얹어서 기도할 때 내가 성령을 충만히 받은 사람은 아이들에게 성령 충만 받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손을 얹어 기도하면 그들이 성령 충만 받는다는 거예요. 아멘.
네.
옛날에 그런 간증을 한 사람이 있어요. 성령 충만 받은 여자 집사님께서요, 자기 남편을 성령 충만 받게 해갖고 교회를 나오게 했는데 목사님의 설교를 들은 거예요. 아, 그냥 부부간에는 손을 얹고 기도해도 괜찮다. 그래가지고요, 남편이 잠잘 때 살짝 가갖고 머리에 손을 살짝 얹는 거예요. 딱 대진 않고 여기다 살짝 머리카락 위에 댈 정도로 손을 딱 댄 다음에 기도를 하는 거예요. 쪼갈쪼갈쪼갈쪼갈. 네, 성령 충만케 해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근데요, 어느 순간인가요, 이 남편이 잠을 자다가 아내가 손을 얹고 기도하는 걸 느낀 거예요. 딱 느꼈는데 아내가 그 밤중에 잠을 안 자고요, 자기 머리에 손을 얹고 뭐라고 기도하는데, 아, 성령 충만 받아서 우리 남편이 건강하고 씩씩하고 모든 잘 되게 해주세요, 막 이렇게 기도하는, 눈물로 기도하는 그 아내의 그 기도하는 모습을 실눈으로 본 거예요. 이렇게. 예, 아내가 기도하는 게. 그걸 보고서 이분이 감동이 됐어요. 감동이 되는 거예요. 아, 우리 아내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내가 잠잘 때도 기도해 주는구나. 그 감동이 딱 임하는데 그때 성령이 임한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때 막 성령이 남편에게 임한 거예요. 그리고 남편이 그날 밤에 회까닥 변화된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다가 바로 교회에 나와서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고 집사가 되고 일꾼이 돼서 정말 그 가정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그렇게 간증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한번 그렇게 해보십시오. 자녀들에게 가가지고요, 살짝 손을 얹고 기도해봐요.
아멘.
예, 잠 콜콜 잘 때, 특히 술 먹고 잘 때, 이럴 때는 뭐 비몽사몽간에 모르고 자니까 하여튼 그런 때는 특히 더 기도해주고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요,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이 그를 만져요. 만지시고 그를 새롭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 받은 자를 통해서 성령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 잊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이 직접도 하시지만 성령 받은 자를 통해서 우리를 하신다는 거, 예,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 잊지 마시고, 예, 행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안수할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한번 손가락 이렇게 펴봐요.
첫째, 사랑하는 마음.
첫째, 사랑하는 마음,
두 번째, 이타적인 마음.
이타적인 마음, 전도하는 마음,
전도하는 마음. 삶이 달라질 것을 믿는 마음.
삶이 달라질 것을 믿는 마음,
분명히 변할 걸 믿는 마음.
분명히 변할 걸 믿는 마음.
아멘. 이 다섯 가지를 꼭 생각하십시오. 이 다섯 가지를 생각하시고 이 손을 지금 이렇게 손 내가 이렇게 하라고 한 이유가 그냥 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 요러고 요걸 가지고 그리고 기도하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다시 한번. 자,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잘 기억해 놓으세요. 잊어버리지 말고. 이타적인 마음.
이타적인 마음,
이타적인 거 뭐예요? 더 생각하는 마음. 나보다 저분을 생각하는 마음. 자, 다음에 전도하는 마음. 삶이 달라질 거라는 확신.
사랑하는 마음,
저 사람은 분명히 바뀔 거라는 확신. 예, 두 가지 확신이죠. 저 사람의 삶이 바뀌어지고 저 사람이 신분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거는 예수 믿어서. 그렇죠? 완전히 달라질 것을 믿는 거예요. 아멘. 예, 지금 또 잊어버렸죠? 예, 한번 해봐요. 시작.
사랑하는 마음, 이타적인 마음, 전도하는 마음,
마음, 이타적인 마음, 전도하는 마음, 삶이 달라질 것이라는 마음, 저분이 확실히 달라져서 예수 믿게 될 거라는 확신. 할렐루야. 요거를요, 다섯 가지를 꼭 손에 쥐고서 그거를 기도하기 전에, 안수하기 전에 요 다섯 가지를 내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다짐한 다음에 손을 쫙 펴서 손을 얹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내 아들이 분명히 바뀔 줄 믿습니다. 내 믿음은 바로 이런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그가 바뀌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하나님이 보시고. 할렐루야. 우리 다 그렇게 변화시키는 성령 받은 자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 한 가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7절에 보니까 모두 12사람쯤 되니라 그랬어요. 아니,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성령 받아서 그렇게 됐으면 되는데 왜 12사람쯤만 됐을까요? 왜 그럴까요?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예, 성령 받는 게요, 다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진정한 회개의 세례를 받으며 내가 성령 받을 것을 사모하며 아까 좀 전에 다섯 가지 했듯이 그 다섯 가지의 마음으로 누군가가 기도해주며 한 간절한 그 사람에게 먼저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물론 그 외의 사람들도요, 나중에 성령을 받았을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최초로 받은 사람은 12사람이 먼저 성령을 받았다는 거예요. 예, 옛날에 그런 말 했죠. 매를 맞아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그렇죠? <laughs> 우리는 받을 것도 먼저 받는 게 기분 좋아요. 그렇죠? 나중에 갖고 꼬바리로 받으면은요, 왠지 모르게 소외감 나오고요, 왠지 모르게 나는 뒤처진 것 같아요. 그렇죠? 할렐루야. 우리 집사님들, 우리 청년들 1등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자기 자신한테 한번 해봐요. 나는 1등으로 받을 거다. 할렐루야.
야, 여기 이쪽 동네는 왜 안 하는데? 남들 다 받고 나서 찌끄러기 받고 싶다 이거지? 네, 다시 한번 해봐. 나는 1등으로 받을 것이다.
나는 1등으로 받을 것이다.
아멘.
아멘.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살아가면서도 나는 복 있는 사람으로 살 거라고 나는 확신합니다. 그러니까 성령님 나를 복을 주더라도 1등으로 한번 줘보세요. 할렐루야. 한번 해봐요. 나를 복을 주시더라도 1등으로 한번 줘보세요.
나를 1등으로 주세요.
1등으로 헌신하겠습니다.
1등으로 헌신하겠습니다.
절대 꽁지 되지 않게 해주세요.
절대 꽁지 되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아멘.
네, 그런 사모하는 간절한 마음을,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한번 살아보십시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일에 나는 1등 되겠습니다. 내가 첫 번째, 언제나 첫 번째, 할렐루야. 내가 먼저, 이런 마음. 그런 사람을요, 사람도 들어쓰지만 하나님도 첫 번째인 사람을 귀하게 쓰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또 이렇게 했더니 나는 1등으로 졸리라, 나는 1등으로 잠잘래 <laughs> 이러지 마시고 나는 1등으로 은혜 받으리라, 1등으로 나는 전도하리라, 나 1등으로 은혜 받고 1등으로 복을 받으리라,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아멘.
네, 조는 거는 꽁치돼도 괜찮아요. 은혜 복 받는 거 꽁치돼도 괜찮아요. 그러나 은혜 받고 복 받는 건 1등으로 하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축복합니다, 여러분.